이 네 번째 이제 하고 전번에는 이제 뭐 그 정말 재미있는 프로 그래서 저도 많이 이제 즐기고 했는데, 요리도 역시 이제 하나의 즐거움 속에서 이제 자기 자신을 그 가져가는 건데, 지금 이제 이 와서 이제 세 번째 이렇게 보면 너무 잘한다.
이게
그리고 이제 이 잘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그만큼 삶이 여유롭고 어떻게 보면 행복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 여러분들 이제 여기 참여하시는 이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즐거운 마음으로 도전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나중에 나아가서는 이 세계화에 하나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되니까, 뭐 지금 잘하고 있는 저런 부분들을 보면 저도 선배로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가슴.
네, 즐거운 마음으로 도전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시간은 10초 남았습니다. 자, 같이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 6, 5, 4, 3, 2, 1, 타임 아웃! 자, 요리가 끝났습니다. 이제 요리를 접시에 담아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김상기 씨가 조금 늦었는데요. 이게 다 우리 심사위원분들께서 눈여겨보고 계십니다. 예. 자, 물냉이가 너무 일찍 나와 있었네요. 예, 오래 기다렸어요. 물냉이가 우리 돼지고기 롤을 만나기 위해서 좀 오래 기다렸는데, 아무래도 좀 우리 김상기 씨가 준비한 연근조림 그리고 돼지고기 롤 좀 복잡한 요리다고 아까 구봉이 선생님께서 시작하기 전에 시간 안에 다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시간 안에 다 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요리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심사위원 두 분께서는 시식을 자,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야채 볶음을 이제 돼지고기 롤과 연근조림에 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심사위원분들께서 시식만이 남았습니다. 자, 어우, 예, 괜찮습니다. 보기에는 진짜 고급 레스토랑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요리들입니다. 아, 정말, 아유, 심사위원분들. 예, 생방송입니다.
심사위원도 좀 일할 때는 일을 해야죠.
<laughs> 자, 두 분께서도 앞으로 좀 나와주시죠. 이제.
자, 우리 심사위원분들께서 이제 시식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김상기 씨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좀 요리 시간이 조금 모자랐나 봐요. 그죠?
예.
예, 어떤 부분에서 조금 모자랐습니까?
오븐이 조금 약해갖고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아, 오븐 온도를 조금 올려서 했었어야 되는데 온도를 조금 낮게 해서 그렇군요.
예, 예.
자, 그래도 근데 굉장히 먹음직스럽습니다. 네, 지금 일단 구봉기 선생님께서는 김상기 씨의 요리를 먼저 드시고 있습니다. 아, 진짜 진짜 맛있겠네요. 예. 정말 이렇게 먹기가 아까울 정도로 너무 이쁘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예. 치킨 코르동 블루. 자, 좀 많이 긴장하셨죠?
예.
예. 그래도 지금 음식은 이제 맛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정말 한 10초? 한 10초 정도? 10초 정도 조금 늦어진 것 같아요. 예. 10초 정도면 우리 저기 음식점 가서 조금 기다려줄 수 있는 시간이죠, 10초. 예. 우리 한국 사람들이 너무 앉자마자 빨리 주세요. 그러면서 빨리빨리 달라고. 이게 빨리빨리 이런 걸 좀 이제는 하지 말고 슬로우 푸드 좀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딱 여유 있게 좀 기다려주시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구봉기 선생님께서는 음식 시식을 마치신 것 같습니다. 홍성문 씨, 잠시만요. 좀. 치킨 코르동 블루.
예.
시간 내에 또 이렇게 완성을 딱 하셨어요.
예.
아, 몇 주 하셔서 그런지 이제 시간 내에 딱 맞추는 거는 뭐 기가 막히게 맞추시네요, 시간은.
예, 제가 사실 레시피를 좀 더 기술을 쓰거나 테크니컬하게 레시피를 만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40분이라는 시간 때문에 간소화시키는 게 없잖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오늘 만든 요리, 지금 제가 지금까지 다 선보인 요리들은 집에서 아무리 초보자라도 1시간 안에 전부 다 할 수 있는 요리들로 해서 제가 레시피를 항상 짤 때 그걸 염두에 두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자, 우리 심사위원분들 시식이 끝났습니다. 선생님 이제
네.
점수를 내셔야죠.
네, 그래야 되겠습니다.
예, 일단 음식을 예, 이제 점수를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가야 되겠죠.
음식은 좀 이렇게 맛있게 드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우리 심사위원분들 두 분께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구봉기 선생님,
네.
점수를 지금 이제 내고 있고요. 점수 내는 동안 두 분께서는 마지막 우리 심사위원분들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말 한마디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직 볼펜을 체크를 하지 않았어요. 빨리 지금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열심히 했으니까요.
네.
네, 오늘도 후회 없고요. 떨어지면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또 나중에 더 열심히 해서 다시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열심히 했다. 홍성문 씨 마지막 발언이었습니다. 우리 김상기 씨도 마지막으로 조금 시간은 늦었지만 우리 심사위원분들에게 내가 이 말은 꼭 해야 되겠다 하는 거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 제때 못 내서 정말 죄송하고 좀 제가 100% 발휘할 수 있는 걸 못해서 너무 떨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긴장이 되다 보니까 좀 귀엽게 봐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상기 씨 좀 처음 도전하는 거라서 좀 실수라고 얘기했는데 재산 피해도 좀 났죠. 자, 어쨌든 첫 번째 도전 그리고 3승의 도전 두 분 다 굉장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점수가 다 집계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심사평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봉기 선생님.
먼저 김상기 도전자의 요리가 조금 늦은 감도 있고, 정말 오늘 긴장만 안 했더라면 요리가 굉장히 맛있게 간도 잘 됐고 이런데, 특히나 이제 온도 부분에서 이제 많이 이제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 시간 부분에 아직까지도 돼지고기는 덜 익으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음식이. 근데 덜 익은 부분이라든지, 근데 전반적인 이제 그 나름대로 실력은 있는데 그 실력이 이제 너무 긴장을 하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홍성문 이제 지금 이성 우승자인데, 이분도 이제 오늘 메뉴의 어떤 선택은 별로 그렇게 이제 썩 달갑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체 아우러지는 맛이라든지 과일을 이제 넣었는데도 조금은 이제 약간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고 이런데, 어쨌거나 이제 차분하게 진행을 해오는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그 좋은 이런 부분을 느끼게 하고 이랬는데, 아무튼 앞으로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이거는 아마추어의 이제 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노력을 한다면 두 분 다 훌륭한 요리사로서의 성장 가능성이 훤히 보입니다. 미래가 밝습니다.
네, 굉장히 미래가 밝다고 하셨습니다. 굉장히 정말 대단한 칭찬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앞으로 미래가 밝다는 것만큼 좋은 말이 어디 있습니까? 물론 이제 현재가 조금 아쉽지만 앞으로 잘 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다는 말 잘 들었습니다. 자, 이혜정 선생님은 뭐 두 분께 하실 말씀 있으면.
자, 오늘은요 정말 참 아쉬운 오늘 그런 대회예요. 특히 김상기 씨 같은 경우에는 재료의 선택이나 그릇의 담음새나 이런 그런 것들은 아주 오늘 너무 완벽했어요.
네.
정말 저분이 초보자일까, 요리를 전공하지 않은 사람일까 할 정도로 연근의 그 식감이나 이런 거는 아주 훌륭했는데 지금 선생님 지적하신 것처럼 가장 주된 익히지 않았다라는, 조리가 완성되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오늘 메뉴의 선택이나 이런 건 완벽했지만 거기에서 많은 점수를 깎을 수밖에 없었고요. 오늘 홍성문 도전자는 지금까지 해오던 생각하는 음식에서 굉장히 생각하면서 하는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오늘은 그냥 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잘 조리했고 과정은 아주 좋았지만 음식 그 자체로는 글쎄 왜 이렇게 했을까? 굉장히 오늘 아쉬운 대회네요. 네.
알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부족한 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승부를 내야 됩니다. 심사위원분들의 점수를 공개해 주세요. 먼저 구본길 선생님이십니다. 2승 우승자 홍성문 78점, 새로운 도전자 김상기 75점. 이혜정 선생님의 점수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혜정 선생님 점수 공개해 주십시오. 홍성문 82점, 김상기 81점으로 홍성문 3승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야, 오늘의 우승 홍성문 씨의 치킨 코르동 블루. 우승을 하셨어요. 3승에 도전하셨습니다. 야, 이제 1승 남았네요.
예.
아, 1승 남았고, 야, 저거 디오스 광파오븐 또 이렇게 오늘 들고 가시네요. 아, 오늘 들고 갈 줄 알고 또 친구들을 이렇게 불러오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3승을 우승을 했습니다.
마이크 좀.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일단 너무 부족했는데요. 제가 이제 변명 아닌 변명이라면 너무 준비할 시간도 촉박하고 사실 다른 일을 하고 있어서 이번 주가 상당히 고비였어요. 떨어질 것 같은 마음을 솔직히 가지고 오늘은 아무런 생각 없이 마음 다 비우고 하자 하는 식으로 열심히 또 했는데 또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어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좀 더 발전된 모습, 다음 주엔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또 심사위원분들이나 다른 분들 앞에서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김상기 씨 오늘 너무 좀 아쉽네요. 아, 다른 건 다 칭찬을 많이 받으셨는데 시간 내에 조금 익히지 못한 게 정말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기 때문에 뭐 후회는 없고요.
예.
어쨌든 이렇게 축하드리고 다음에 기회 있으면 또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미래가 밝은 두 분의 요리 대결 잘 봤습니다. 저희 아임셰프에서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요, www.lgstudio.co.kr로 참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1시간 동안 같이 이렇게 해주신 우리 방청객 여러분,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심사위원 구봉기 선생님, 이혜정 선생님, 그리고 두 명의 대결자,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주 새로운 도전자 전희준 씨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 그렇죠. 죄송합니다. 사승 도전 하신, 죄송합니다. 사승 도전은 예, 하시겠죠?
예, 하겠습니다.
네, 아까 하신다고 예, 하셨는데 알겠습니다. 자, 홍성문 씨 사승 도전을 또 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새로운 도전자 전희준 씨와 함께 새롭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t's a beautiful day, but I'm stuck inside, staring at this screen,
새우처럼. 걸어 만나도
새우처럼.
working 9 till 5. How I hate this job.
LG트롬 스타일러.
왜 정수기 물도 다시 끓이세요?
우리 아이가 마실 거니까.
의심을 버리세요. 정수기 속 1% 의심도 남기지 않도록.
LG의 기술로
정수기를 바꾸다.
LG 헬스케어 정수기.
의심까지 걸러주네?
자연의 은혜, 피부에 내리다.
당신의 화장품은 몇 퍼센트 자연입니까? 러브 에코 비욘드.
당신이 원하는 주방은 예쁘기만 한 건 아닐 거예요. 당신의 생활에 맞춰, 당신의 취향에 맞춰, 당신이 원하는 대로 선택하세요. 디오스 빌트인 full 라인업.
내 마음대로 선택하는 full 라인업이 좋다.
LG 디오스 빌트인.
LG Life's Good Studio. Life's good. I'm Chef.